블란입니다. 오늘 게임은 처음으로 쯔꾸르 게임을 한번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게임은 마녀의 게임, 마녀의 집이라는 게임입니다. 마녀의 집. 공포 게임인 걸로 알고 있고요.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많이 유명한 게임이죠. 처음에 딱히 얘기 같은 건 없네요. 거의 모든 쯔꾸르 게임 많이 해보지는 않았지만 본 것만 보면은 거의 처음에 스토리가 나오는데 그런 게 없네요. 정신은 차렸어? 인간이 이런 곳에 있으면 위험해. 세이브 한번 해주고요. 저기 반짝거리는 게 있네. 거의 반짝거리는 게 아이템이죠. 노기슬은 날부지가 떨어져 있다. 가져간다. 가위를 손에 넣었다. 가위. 겁이 날 정도로 거대한 장미가 길을 막고 있다. 잘라. 장미를 자른다. 꿈쩍도 하지 않는다. 어? 고양이가 없어졌어. 고양이 털이 떨어져 있다. 점점점의 집, 숲의 출구. 숲의 출구면은 이따가 끝날 때쯤에 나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기도 장미. 잔디 가지를 정리하기 위한 가위. 근데 저거는 왜 못 잘라? <laughs> 정원 가위를 자른다. 이거는 자를 수 있고 저거는 왜 못 자르는 거죠? <laughs> 아무리 크기 차이라고 해도 지나갈 수 있게 됐다. 가위는 부서져 버렸다. <laughs> 가위가 일회용이야? 아무리 녹이 슬어도 일회용 좀 아닌 것 같은데. <laughs> 검은 고양이. 어라? 왜 그래? 꽃이 출구를 막고 있어서 못 지나간다고? 들어가 보는 건 어때? 어차피 여기서 나가지도 못하고. 세이브. 들어가 둡시다. 옆에 길이 딱히 없나? 없는 것 같은데요? 없는 것 같죠? 이쪽으로 들어갑시다. 뭐야? <laughs> 뭐 이런.
뭐에 죽은 건지도 모르게. <laughs> 갑자기 순식간에 훅. 아, 저기 가운데 피가 그려져 있네요. 저거 밟으면 안 되겠고. 나의 방까지 오렴. 방이 어딨어? 방이 어딨어? 뭐야? <laughs> 여기 방금 길 없었던데 새로 생겼네. 야, 재밌어 보이길래 따라와 버렸어. 그런데 지금 어디서 나온 거야? 그러게, 내가 어디서 나왔는지 모르겠다. 장식되어 있다. 표지 같은 게 있네요. 고물 바구니에 커다란 곰인형이 바구니 안에 들어있다. 바구니 안에 약간의 틈이 있다. 여기 곰 있잖아. 커다란 궤종시계가 있다. 시계는 소리와 함께 시간을 가리키고 있다. 몇 시인지는 안 알려주고 있네요. 여기 뭐 마녀에게 읽는다. 나는 병에 걸려서 아무도 나와 놀아주지 않았다. 아버지도 어머니도 나를 사랑해주지 않았다. 끝? 끝인가 보네요. 집이 원래대로 돌아오면 열어 라고 써져 있다. 집이 원래대로 돌아오면 열어? 나중에 뭐가 있지 않을까 싶네요. 선물 상자의 더미에 곰인형이 기대어 있다. 곰인형을 줍는다. 곰인형을 손에 넣었다. 상자가 떨어져 있다. 곰인형을 여기다 넣으면 되잖아. 그러면. 테디베어, 커다란 곰인형. 바구니에 넣는다. 손발이 걸려 바구니 안에 들어가지 않는다. 손발이 들어가서 안 되게 하다고? 그러면 손발을 잘라야 하는 건가? 그런 거 같죠? 아, 여기 왜 이렇게 으스스한지. 일단 세이브 한번 해줍시다. 세이브 해주시고, 여기 들어갈 수 있나? 문이 잠겨있다. 작업대에 가위가 있다. 가져간다. 쇠사슬이 걸려서 가져갈 수가 없다네요. 그러면은 그래, 여기서 자를 수 있겠죠 뭐. 손발을 자른다. 곰인형이 손발을 잘랐다. 몸통을 손에 넣었다. 뭐야? 왜 피투성이가 돼 있어? 곰인형인데? 살아있던 건가? 곰발바닥. <laughs> 세이브 한번 해주죠. 뭐야, 불도 깨져. 왜 우스하게 왜 그래? 왜?
몸통. 바구니에 넣는다. 밀어넣었다. 어디선가 문이 열리는 소리가 났다. 점점점. 두 개가 다 들어갔다. 잘 들어간 것 같지? 곰발바닥 새겨졌어 저기. <laughs> 뭐야, 왜 깨져? 오! 와, 깜짝 놀랐네. <laughs> 세이브. 여기가 맞아? 어? 문이 열렸다. 어? 뭐야? 곰인형이 손발이 떨어져 있다. 가져간다. 뭔가 도움이 되겠죠? 여기 뭐 쪽지 같은 게 있네요. 독이 들어있는지 확인해봐. 이게 왜 밀어지지? 뭐 도움이 될 때가 있나? 다른 건 딱히 안 밀어지네요. 이런 것도 안 밀어지고. 빨간 의자가 놓여있다. 다른 건 다 안 밀어지는데 저거 두 개만 밀어지네. 여긴 어디지? 뭐야, 여기 똑같았네? 똑같은 데네요. 올라가 봅시다. 뭐야, 뭐 돌아다니는데 밟히네? 죽어! 책 같은 게 있네요. 한번 봅시다. 귀족의 식탁이라는 책이 있다. 옛날에는 지배계층이나 부유층의 사람들은 은식기를 즐겨 사용했었다. 관리하기 힘든 은식기를 사용함으로써 사람을 고용할 수 있다는 경제적인 세간에 알린 것이다. 또한 은식기는 독에 반응해서 색이 변하기 때문에 독살 방지에도 도움이 되었다. 아까 요 밑에 뭐 독이 들었나 확인해보라고 하지 않았나? 내용이? 근데 이 그릇이 독이 들은 건가? 두개골 모양의 그릇에 이상한 색의 스프가 담겨져 있다. 안 마셔. 독 들어있을 것 같아. 여기 칼이 그냥 보이지 않는 누군가가 있다. 말을 건다. 아, 바쁘다 바빠. 바쁘다고 하는데 왜 손을 빌려줘? 칼을 들고 있는데. 잠깐만. 뭐 딱히 얘한테 뭐 미션을 뭐 해야 하나 보죠?
문이 잠겨있다. 난로가 있다. 들여다본다. 그릇만 가득할 뿐 아무것도 없다. 또 볼 수 있는 거 아니야? 난로가 있다. 없네. 아, 여기 미션 페이지가 있네. 요리는 정말 바쁜 일이야. 손을 좀 빌려줘. 손? 내 손? 그래, 손 빌려주지. 아, 고마워. 보이지 않는 자에게 팔에 잡혔다. 손이 도마 위로 끌려갔다. <laughs> 제가 마침 손이 부족했는데 말이야. 내 손이 아니면은 또 다른 손이 뭐 있나? 아, 아까 뭐 떨어진 거 그 손 말하는 건가 보네요. 곰인형 손. 그럼 그걸 가져다 줍시다. 손발. 곰이 손발을 해준다. 아, 고마워. 마침 손이 부족했었던데 말이야. 답례로 이걸 줄게. 은열쇠를 손에 넣었다. 뭐 아까 은 뭐 어쩌고저쩌고 책에 써있었죠? 이걸로 저기 하면 될 것 같아요. 은색으로 빛나는 아름다운 열쇠. 열쇠를 두드린다. 좋은 소리가 난다. 스프에 넣는다. 스프 속에 넣었던 열쇠가 검게 변색되었다. 문이 열리는 소리가 났다. 여기 뭐 있었던 것 같은데? 똑같네요. 이게 검은색으로 변했다는 건 독이 들어가 있었다는 거죠. 어휴, 깜짝이야. 세이브. 어? 뭐야 너? 빨간 책이 생겼네? 아, 똑같은 거군요. 아까 이게 덮인 거네. 문이 열렸다. 뭐야? 누구야? 방문이 있네. 저쪽에 또 메모가 있네. 아무것도 들어있지 않는다. 뭐, 어떻게 이거? 아, 이걸 위로 올렸어야 했네. 특별히 들은 건 없다고 하네요. 이런 거는 일일이 다 찾아봐야 하지 않나 싶... 나비, 거미줄에 나비가 걸렸어. 일단 고양이가 여기 주변에 있나 세이브 먼저 포인트를 여기서 세이브를 먼저 해줍시다. 고양이라는 장식물이 있다 라던가? <laughs> 창은 장식물이 있다. 당장이라도 사람 움직일 것 같다. 문이 잠겨있다. 무언가가 작게 쓰여있다. 나비를 구해라. 아, 저 거미줄에 걸린 나비를 구하는 거네요. 그러면 나비 모형이 들어있다. 가져간다. 아, 그러면은 여기서 나비 모형을 가지고 나비랑 교체를 해야 하지 않을까 싶네요. 근데 그 과정이 어떤 건지 모르겠어요. 반짝거리는 게 너무 많은데? 일일이 다 봐야겠죠? 웃긴 이야기라는 책이 있다. 옛날 옛날에 어느 돈 많은 부자가 큰 보물을 손수레에 옮기고 있었어요. 그런데 손수레가 숲속을 지나던 중 망가져버려 곤란해하고 있던 도중에 딱 마침 사냥개가 그 길을 지나갔어요. 잠깐 지키고 있어달라고 부탁했는데 사냥꾼은 부탁을 들어주기로 했고 망가진 손수레를 대신할 손수레를 구하러 갔고 사냥꾼은 부자의 부탁대로 보물을 지키고 있었어요. 사냥꾼은 집에 있는 늙은 어머니가 걱정돼서 개에게 손수레를 지키라고 명령했죠. 집에 돌아갔어요. 부자가 돌아오자 개가 손수레를 지키고 있어서 부자는 개 주인에게 사례로 은화를 개에게 주었는데 개는 집까지 달려가서 주인에게 은화를 줬어요. 근데 그걸 본 주인은 화를 냈죠. 손수레를 지키라고 했는데 은화를 훔쳤다고. 그래서 개를 죽여버렸습니다. 이게 재밌냐? 이게 웃겨? 웃길만한 일이야? <laughs> 왜 웃지? <laughs> 일단 저 차곡차곡 읽어보죠. 낡은 신문 기사가 스펠에 끼어있다. 읽는다. 사건 현장에서 XXC와 아내 XX 시체가 발견되었다. 시체는 찔린 상처가 있어 누군가의 두 사람을 살해한 후 건물에 불을 질렀다고 보고 있다. 또한 XXC의 외동딸인 엘렌이 행방불명으로 경찰은 엘렌? 열쇠로는 열리지 않는다. 무언가가 열쇠를 대신한다. 마녀의 힘에 의해서 모습을 바꾼다. 책 깨진 종이가 있다. 어? 뭐야? 왜 갑자기 피가 왜 동물도감이 펼쳐져 있다. 깨진 종이. 뭐야? 여기 뭐 있네? 누군가가 있다. 말을 건다. 아, 책 정리가 잘 안되네. 뭔가 묶을 만한 것이 없을까? 그걸 왜 나한테 찾아?
딱히 이상인 건 없어 보이네요. 혹시 이런데 찾아보고. 어, 뭐야? 방금 아까 그 지나갔던 소녀가 내 뒤에서 저기 했는데 깨졌어. 그릇. 아니, 거울이. 그릇이랬네. <laughs> 일단 세이브. 위로 올리고 이거 책을 읽어봅시다. 거미는 눈이 나빠 색까지는 구분할 수가 없지. 뭐 아까 여기 들어가. 가져간다. 밧줄. 어? 책을 묶어달라고 했으니까 이거를 줍시다. 묶을 게 필요하다고. 어, 뭐야? 무슨 소리 나는데? 갑자기 멈추더니 소리가 나는데 뭐지? 자, 밧줄 가져왔어. 밧줄. 아, 그거 다 주는 거야? 밧줄을 주지 않는다. <laughs> 한번 밀당 한번 해주고요. 밧줄을 준다. 고마워, 이거 줄게. 읽으면 죽는 <laughs> 책을 손에 넣었다. 저도 이런 거를 주는 거야? <laughs> 어? 진짜 지나가네요. 이렇게 동물도감, 식물도감 막 아까 다 있더만 하필 저도 그런 거 주냐? 너. 나비 모형을 엿다가 붙여놔야 할 것 같긴 한데 그걸 어떻게 해야 해? 그냥 탈출할 수는 없을 것 같거든요. 일단 나비 모형을 어떻게 해야 할지. 일단 여기는 안 열리고 문이 잠겨있고 그렇다고 밑으로 가는 건가? 그건 좀 아닌 것 같은데. 가져간다. 안 열리고. 뭐야? 털실로 장난치는 흰 고양이 그림이 걸쳐져 있다. 딱히 이상은 없고. 여기 책꽂이가 있네요. 책 한 권이 빠져있다. 이걸 넣으면 잠깐만. 갑자기 아, 저거 맞는 것 같죠? 책을 꽂아봅시다.